어, 됐다. 나 된다. 사나. 사나. 크리퍼 머리, 머리 되찾기. 마지막 편. 마지막 편. 크리퍼 머리를 벗어라.
운전도 잘하는,
편. 어.
넌 운전도 잘하니까.
야, 여긴 내 집이야. 여긴 내 집이거든. 코코빙고. 아우, 저게 진짜. 으아. 어, 슬레이, 이야. 일단, 일단은 밤이네. 언제 밤, 언제 밤 됐대?
부산은 좋은 것
야, 어디가? 이,
부산은 도로가 그지 같아가지고
야, 이년아. 그러니까 너 진화시키려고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clears throat> 진화 중. 띠링딩, 띠링딩, 띠링.
넘어가 줘야겠네.
블로킹 전용기. 배우, 나이스! 가루마코리 진화 성공. 될 수 있니? 될 수 있다. 어, 내 의자.
우리
어쨌든 이제 싸우러 가자.
외관도 멀지.
음, 어. 아싸, 조금 데미지 받았네. 야, 한 판 떠. 한 판 뜨자. 블로킹! 한 번 더 블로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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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중요! 어. 블로킹. 야, 일어나. 카운터. 으아! 안에서 스톱 깔기. 야, 일어나! 아, 안 되겠어. 야, 딱 기다려. 너만 이기면, 너만 이기면 된다, 된다는 거지? 이런 식, 아이. 일단은, 일단 다 고기 대신에 얘를, 얘 키우, 일단 얘를 먼저 손으로 가라, 포니타, 어, 포니타! 니트로 차지, 으 나는 최강의 껍질이! <clears throat> 버스탄. 아, 버스탄. 일어났다. 어, 또 자네. 우씨, 껍질이 놀겠다는 거야? 뭐야? 죽기 살기. 죽기 살기. 우! 아니, 샌드스타. 아, 또 졌어. 아우, 졌어. 우리 껍질밖에 없구만. 좋다. 아, 기름이라니. 공격 야. 떨어뜨리지요. 어, 내가 이런 건 거의 어이가 없구만. 아이, 저건 에바잖아. 아, 이거 포켓몬들이 믿어, 믿어줄 수밖에 없는데? 포켓몬들아, 제발 나를, 음, 뭐야. 드디어. 네, 일단, 얘들은 나중에 키워주고. 오이, 너, 너, 너. 알았어, 이거. 좋았어, 아까는 다를 거야. 가라! 드래곤슬레이어 제르네아스! 어떻게든 드래곤슬레이어 어쩌고저쩌고 제르네아스! 포스! 와, 진짜 많이 난다. 넌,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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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갑자기, 왜 그래? 아까도 잘 그랬잖아. 음. 싸우기 싫다는 거는, 싸우기 싫다는 건가? 어, 싸우기 싫어하네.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지. 자, 얘는 루비 좋아하니까 루비 먹어라. 루비 먹어라. 그리고 사과. 야, <laughs> 왜 안 먹어? 이, 어, 먹어, 먹어. 얘 먹어줘. 우와. 어쩔 수 없네. 내 이상. 야. 이 녀석이. 아, 그래도 포켓몬. 배터리 남은 포스. <clears throat> 포스를 안 되긴 돌아. 음, 곽활? 기분 서클 콜! 기분 서클 콜이다! 뭐야, 왜 이렇게 강력해? 왜 후리감? 아니, 에픽이야. 후리가면서. 그랬구만, 녀석이. 다이마스. 포스! 이겼다! 야호, 나이스! 드디어 이겼어! 마지막 판에 드디어 크리퍼 머리를 봤을 수 있다! 봤어, 음, 나. 아이지, 아이지 있던 거 필요 없어. 버려, 버려. 근데 버리기엔 뭐가 좀 아까우니까. 전시, 전시 걸어놔, 걸어놔야지.
<clears throat> 음, 너 이러면 이렇게 어디? 난 여기다가
야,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는 그 민준이 형 같으면은
어, 아, 양털이었구나. 발판이 아니, 압력판이 아니라. 어, 야, 어우, 진짜 저기부터 막아놔야겠어. 여기 문도 달고. 나는 설치하고 컴퓨터도 우주 컴퓨터. 음, 너무 못 가니까. 아, 그래, 너 죽어. 너 죽어. 너 못, 진짜 너 때문에 못 살겠다.
야,
이, 어이구, 같아. 음, 잠깐만.
어.
이렇게 해서 좋았어. 이거를 이걸로 만든 다음에
아, 근데 얘가
필요 없어. 탭탭. 음, 컴퓨터를 해볼까?
야, 저번에
아, 맞다. 찐찐찐 잘 어울린다.
내가 물어보고 뭐해. 근데 안 물어보고 모르지도 않고.
크니 맞다. 그럼 깜빡했네. 캡폰에 걸어볼까?
와, 거기다 어이없다.
캣불
야, 만약에 내가 있었잖아?
이 바뀌어라.
그러면은 내가 그거 하고
껴라! 어, 그러니까 그냥 버리자.
야, 근데 진영아, 나 거기 있었으면은
버려. 오잉? 바뀌었네.
사무실 쪽으로 갔을 것 같아.
<clears throat> 설치.
알지, 알지.
이제 수고했다. 드디어 집에 다시 왔어. 야호! 배고파. 어떤 사과? 이거 무슨 종류야?
내가 있었으면
어, 그냥 한 입 먹었는데 맛없네.
이사부터 해주지.
역시. 음. 하양이, 하양이 옛날에 키우고 안 키워, 예전에, 저번에 키우고 안 키웠었는데.
아, 다른
안녕. 오늘의 컴퓨터.
어.
잉, 재밌네. 꿀잼.
아이, 야, 근데 민경이 나가기까지 너
어, 안 되는데? 아이고, 아, 땅 쓰고 내. 왜? 어, 안녕히 계세요. 아, 안녕히 계세요. 뭐, 어떻게 너도. 어, 추가해. 어,
어, 전에 이유가 하나도 안
안녕히 계세요. 어우, 또. 어. 아, 유튜브 이겨야겠다, 그냥. 뭐 그런 거, 씨, 야, 어려운 거라고.
그리고
가자! 일!
그 뭐야
뒤집혀가지고 인생 체 공의 파동! 유튜브 뚝배기! 이게 뭐예요? 유튜브에 유튜브 주나요? 유튜브는 안 줘? 트로피 줘. 응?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하는 대단하다. 너의 그 인내, 인내심이
엘에스 특정 객실.
다른 게 할 게 없어서.
근데 포켓몬은 특정, 특정 객실 안 나온대. 구름꼬리로. 시. 카리아스다. 음, 이거잖아.
어, 편하게 나, 나, 어, 나 창조를 전화라도 한번 해보라. 어,
음, 누구 있니? 네. 나중에 뭐 상자 같네. 아니면, 아니면,
아이고, 나 좋다.
얼른 건축 챌,
아, 진영 오늘 안 와.
이따가 건축 챌린지를 한번 가볼까? 자, 건축 챌린지로 변신! 뿅!
아, 아, 진짜?
얌.
어, 가깝잖아.
어디 한번 건축을 지어. 이게 산더미네. 오른 내 좋아하는 슈퍼볼. <clears throat> 이렇게 생겼다.
야, 서초 당진 옆이잖아.
파란 콘크리트.
멋있는 거 오늘.
음, 개뿔. 양털로 하자, 그냥. 회색과 뭐 회색, 회색 양털,
우리가 그 당진 끝으로 있잖아.
회색 양,
넘어가면 바로 서초잖아.
회색 양털, 하얀 양털,
내가
바다랜, 바다랜턴. 음, 필요 없으니까 빼고.
아, 야간이야?
얘,
그래도 어차피 우리 야간이 많이 하고.
좋았어, 슈퍼볼. 음, 상점? 근데 여기 뭐 상점이, 음, 잉, 음, 어쨌든, 슈퍼볼로 바꿨어.
아이고, 생일 축하해. 이거 내가 준거리
그러니까 이제 다 바꿀 걸 찾아볼까. 상자도, 저거 슈퍼볼 상, 몬스터볼,
했잖아.
슈퍼볼, 슈퍼볼, 마스터볼, 마스터볼, 프리미어볼, 다, 다크볼.
너 빼고 다 챙겨줬더라.
볼 종류가 한 가지.
그래. 아이. 야, 그러면은
헤비볼.
야, 내일 그래. 야, 그래도 잠깐 나가서 바람이라도 좀 쐬고 와. 진짜 알아. 나 오늘
Snubber.
멀어가지고 그 뭐야, 할아버지 할머니 혼자
아쉽게도 오늘은 헤비볼까지만. 이 영상 너무 길어지면 재미없어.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그러면 음, 안녕.
할아버지는
안녕.
Snubber.
삐. 키. 키. 자요.
나는 우리 집 어르신들이랑 그러더라고.